이게 더 필요해. 엄마, 얘 무서워.
<laughs> 눈이 하나야. 엄마 너무 신기해.
아, 여기도 우체국이구나. 뭐야, 여기 다 신호가 없는 거야?
와, 신호 없어, 신호 없어.
아, 진짜 많다.
아.
어, 진짜 저쪽에.
어?
엄마, 우리 마을에.
어, 조금 추운데? Oh my god. 우와, 진짜 있었네? 아, 뛰어가면 안 돼, 소윤아.
진짜 예쁘다.
너무 예쁘다, 너무 예쁘다.
오, 너무 예뻐.
너무 예쁘다. 어, 공작새 있어요.
왜 이렇게 예뻐? 뭐야?
손수건이야?
아빠, 이리 와.
아니야, 이따가 가자, 소야. 이거 먹고, 이거 먹고.
아, 그냥 뽑긴 하면 되겠구나. 뽑으면 되긴 하네.
여기 되게 향 좋다.
엄마, 나 여기 나가고 싶어.
응.
엄마, 나 지금 열어줘. 엄마, 근데 여기에서 쉬라고 했는데 여기 쉬고.
났으면 좋았을 텐데.
이거.
칙칙폭폭.
소혜가 다 할 수 있네. 윤소혜 화이팅!
칙칙.
시작! 아빠 좀 밀어주라.
칙칙폭폭. 타 탈래? 타 애기.
<laughs>
칙칙폭폭. 해봐 해봐.
아, 네,
칙칙폭폭. 따라하면서. 알겠어?
ABC 사람들 좋아해, 싫어해?
좋아해.
좋아해, 엄마?
얘 봐, 진짜 겁도 없나 봐, 우리 소연이는. 그치?
아빠 안아주라고.
무서워?
잠깐만. 소혜야, 봐봐, 봐봐.
아빠 안아주라고.
맘마 먹는데. 소연아 가까이 가면 맘. 아니야, 소혜.
아빠 안아.
엄마가 안아줘. 아, 놀이터에서 놀고 싶다고? 놀이터에서는 이따가 놀자. 여기 걸어가 보자. 아, 여기가 해변 view네. 여기 되게 좋을 것 같아. 그지?
아, 지금.
<laughs> 에너지가 넘치는 거야.
그치.
넘어지면 무릎 까질 텐데.
어. 진짜.
<laughs> 진짜. <laughs> 진짜 해봐.
진짜.
자.
<laughs>
야, 오늘 뻗겠다, 이거.
아, 진짜? 그냥 풀어놨나 봐.
어, 있다, 있다.
우와.
여기 다 모여있다, 지금.
와, 진짜?
있어.
조금 무서워, 너?
응.
너는 진짜 엄마랑 똑같구나.
응.
닭이 나왔어.
아.
한 쌍.
봐, 야.
아, 3살인가?
그러니까 소연이 6살이라고 하니까 너무 조그맣다고 막 이러더라고. 소연이 4살이라고 해야지. 아빠 안아. 다시 아빠 안아 일로 와. 아빠 안아. 보여줄게 아빠가. 아빠 보여. 우와! 그래 괜찮아. 뱉으면 돼. 눈 뱉으면 돼. 뱉으면 돼. 물 뱉으면 돼.
아, 엄마 이거 알지 않아?
언니가 빨리, 언니가 빨리. 언니가 빨리. 우와!
나 이거
이미 선수는 다 먹었는데.
어쩔 수 없어. 따로 따로 나와가지고.
부바 부바.
엄마, 공격수가 안 나와 있어.
밥 먹다 보면 공작새가 나올걸?
누가?
모자 썼어. 소연이 추워서 모자 썼어. 추워서. 아빠 그래서.
난 모자 없어.
엄마 거 입고 있잖아.
아니, 모자 있어. 내가 예뻐.
진짜 아름답다.
얘가 예뻐? 꼬리가 커서 그래.
진짜 진짜 아름답다, 그지?
<laughs> 왜? 웃고 있어?
어. 와와와우.
아빠 나 안아줘.
왜? 아니야. 아빠 알아.
얘 발톱 왜 이렇게 뾰족해? 너 발톱 왜 이렇게 뾰족해? 아우, 아씨.
찌질게. 어? 모래놀이 빌려준다 여기서.
엄마가 봐, 여기 와.
햇빛이 어디 떴어 지금? 여기 뜬 거야 여기.
아무래도 수입을 해오니까 좀 비싸긴 비싸네.
김치라면이다. 아, 그래?
수입을 하는 거니까.
아니, 여기 참새가 아까 있었어.
참새?
어, 참새가 위에 날아다녔어. 소윤, 소윤 안 추워? 잠바 입을까?
누워서 가자. 소윤이 누워서 가자. 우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누워봐, 누워봐. 엄마 사진 찍어준대. 잠깐만 기다려.
맛있지?
아, 네.
묻었어?
응.
잠깐만, 뭐야 저거? 어,
저거 뭐야?
말미잘이 있어. 어머. <laughs>
엄마 저기 아래 좀 봐봐.
어, 새우도 있다, 새우. 새우.
응.
물고기.
핸드폰인데?
까꿍, 소윤이는?
핸드폰, 핸드폰.
소혜 해봐. 마이 멜로디. 그걸로 하래, 언니.
자, 자, 자. 우유가 아니라 코코넛이래, 소연아.
오.
오. 오. 저 넘친다, 넘친다. 아, 저기 넘친다, 넘친다. 녹아야 돼, 이제. 오, 이거 봐. 내려가는 것 봐봐.
예쁘다.
나는
애기를 먹을. 엄마 왜?
도면 보여, 저기? 도면 보여? 순수해. 봐봐, 저기.
할래. 어? 할래.
귀여워. 신발인데? 어? 누구 말이라고?
한번 또 해줘.